2021년 12월 22일 수요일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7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르비딤에 장막을 쳤지만 그곳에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라에서의 쓴물 사건에 이어 또다시 물이 없어 고통을 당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이 귀했던 광야에서 생활하는 동안 줄곧 물 부족으로 인한 고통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의 기갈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영적 기갈 상태에 놓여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영적 기갈을 해결하기 위해 육체적인 쾌락을 추구하기도 하고 부를 쌓아놓기도 하며 지식이나 명예를 가져보기도 하고 또는 세상의 여러 종교들에 귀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으로는 결코 이 영적인 기갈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서나 거기에 속한 것들은 유한할 뿐만 아니라 인간의 영혼을 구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런 일들은 마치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아서 사람들로 하여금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영적인 기갈에 더욱 허덕이게 할 뿐입니다. 이 영적 기갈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갈을 해결하였던 것과 마찬가지로 오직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나아갈 때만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함께 묵상하였던 시편 말씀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시편 42편 1절 말씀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사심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하나님만이 영혼의 갈급함을 해결하실 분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안에 영혼의 생수가 넘쳐 흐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갈증을 느끼신다면 하나님께 나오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영혼의 갈증을 느끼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55장 1절 말씀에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하나님의 초청에 우리는 기쁨과 감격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생명수 되시는 하나님의 이 초청을 외면하고 다른 곳에서 영적 갈증을 해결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영원히 영적 갈증을 해결하지 못하고 결국 영원한 멸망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넘쳐 흐르는 생수를 외면하고 갈증의 고통을 느끼며 멸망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오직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생수를 받아 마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기쁨과 감사가 샘솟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 앞에 날마다 찬송하시는 귀하고 복된 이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